자, 이렇게 현수막을 걸었어요. 이렇게 걸은 이유가 여러분들 잘 아시다시피 박근혜 대통령에게 너무 억울한 누명을 씌워서예요. 근데 지금 여러분들 아실 겁니다만은 제가 미르재단, K스포츠재단, 그 다음에 헌법재판관제도 이런 걸 건의했었거든요. 근데 이게 최순실이 국정농단 주범이라고 해가면서 모든 것을 음, 최순실이가 했다는 식으로 얘기하고 저들이 음, 음, 정유라가 박근혜 대통령 딸일 수밖에 없다는 등 희한한 소리를 다 했단 말이에요. 근데 <laughs> 여러분들 아시다시피요, 말도 안 되는 짓거리들을 했고, 여기 이거 어, 이 현수막을 만들어서 건의하게 된 거는 내가 박근혜 대통령께 정책을 건의했다 보니까 음, 박근혜 대통령에게 저들이 범죄라고 누명을 씌우잖아요. 그래서 어, 누명을 씌운 거를 찾아, 찾다 보니까 이렇게 엄청난 짓들을 했더라 이거예요. 그래서 이거를 여러분들에게 이렇게 공개하게 됐고요. 이 현수막을 이렇게 걸어서 사람들이 지나가면서 보게 하고 있는 거예요. 어떤 사람들은 욕도 하고 현수막에 기대 갖고 자기들이 적어놓은 바람에 현수막이 늘어지기도 하고, 꼬맨 봉제선이 터지기도 하고, 침 뱉고 막 이 커피 뿌리고 낙서하고 그러더라고요. 근데 이거 만드는 사람은요, 뭐 목돈 들여서 만들어요. 이거 하나 만들 때도 몇만 원씩, 적게는 몇만 원서부터, 지금 요런 거 같은 경우는요, 개인이 가서 만들려고 하면 요 크기 만들면 삼십만 원 달라 하더라고요. 저는 여러 개를 계속 만들다 보니까 계속 거래하니까 반값에 해주더라고. 나쁜 일 하는 게 아니고 좋은 일 한다고. 저 현수막이 이게 그래서 제가 만들 때 십오만 원짜리예요. 요것이. 근데 다른 사람들은 요거 하나 만들려면 삼십만 원 들어야 돼. 요 크기로 제작하고 이렇게 칼라로 제작한다면. 여기, 여기 보면 밑에 있는 요 공수처법, 요게 오만 원짜리고 위에 있는 게 사만 원짜리예요. 근데 요거를 요즘 저는 이 조금 더 계속 거래하다 보니까 위에 걸 삼만 원에 마-, 맞출 수 있고요. 요 밑에 거는 오만 원에 맞추거든요. 이렇게 음, 돈 들여서 맞춘 거를 자신들은 화가 난다고. 여기 있는 이 사람들에게 화가 나는 건 다 자신들뿐 아니라 다른 사람들 다 마찬가지예요. 근데 이거 봐봐요. 커피를 뿌려가지고 이 커피 얼룩 낙서한 거. 이거는 스스로가 개새끼라고 자신한테 욕하는 거예요. 문재인 이 사람에게 욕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자신이 이렇게 더럽고 추한 사람이요라고 남의 물건을 갖다 함부로 대하고 있습니다라고 스스로 욕하는 거예요. 우리 여러분들은 이런 거 안 해주셨으면 해요. 그래야 다른 사람들이, 많은 사람들이 이거 보고 아, 이 사람들이 이렇게 추하구나라는 걸 알 수 있는 거죠. 근데 이거 보기 싫다고 내가 폐기 처분하면은 다른 사람들한테 못 알리잖아요. 그렇다고 이렇게 지저분한 거 계속 갖고 다니려고 해도 나도 솔직히 그렇습니다. 야, 근데 오늘 여기다 또 낙서해놨네. 요거는 그간 낙서 안 했었거든요. 계속 이렇게 더럽고 추한 짓을 하는 사람들, 그 사람들은 빨갱이보다 더 나빠요. 왜? 자신 거 아니라고 왜 이렇게 해요? 자신들이 만들어서 좀 걸지. 남이 이렇게 거는 거는 이 이렇게 망가뜨리면서 저네들은 하나도 안 만들고 돈은 갖다 도둑놈들한테 갖다 바치고 왜 그렇게 해요? 이거 봐봐요. 누구는 뭐 생돈 들여서 만, 만들어서 걸고 어떤 쓰레기 같은 인간들은 이런 짓거리나 하고 말이에요. 양심도 없어요. 자, 여러분들, 제가 왜 이렇게 욕을 해야 되는지 나 자신도 솔직히 안 좋습니다만 욕먹는 짓 좀 하지 말아주세요. 나쁜 새끼들한테 욕하는 건 얼마든지 해도 돼요. 여기에 있는 이 사람들 아주 개새끼들 아니에요? 이 사람들한테 욕하는 건 좋은데 여기다 낙서를 해놓는 순간 이 사람들이 개새끼라는 걸 사람들한테 알리지 못한다는 거, 그거 좀 알아주십사 하는 거예요. 부탁드릴게요.